LUCERNA 교황님의 기도 네트워크. 이천이십삼 년 구월 팔 일 아침기도. 우리는 오늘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예라고 응답하시는 성모님의 겸손과 순명정신을 닮기 위해 힘쓰십시오. 그 몸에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태오복음 일 장 이십 절. 성모님은 하느님께서 세상에 들어오시도록 마련된 문이었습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님께로 갈 수 있는 문이기도 합니다. 굳은 믿음을 가지고 성모님의 손에 매달리십시오. 그러면 성모님께서 당신을 아들 예수님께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낮기도. 특별히 시간을 내기 어렵다면 점심 식사 후 잠시 묵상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오늘은 생신을 맞으신 공경하올 성모님께 축하의 기도를 바치십시오. 성모님께서는 평생을 예수님의 곁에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까지 동행하셨던 유일한 분입니다. 교황님께서는 성모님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모님께서는 우리를 혼자 있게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그리스도와 교회의 어머니이신 성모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분은 언제나 우리 곁에서 함께 걸어가십니다. 프란치스코 교황.
당신을 예수님께로 인도하시도록 당신의 바람을 성모님께 의탁하십시오. 그 바람이 하느님께 닿을 것이라는 믿음을 안고 오후의 일과로 돌아가십시오. 저녁기도. 오늘 하루도 변함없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드리십시오. 하루를 시작하던 순간부터 마무리하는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는지 돌아보십시오. 기도는 얼마나 진실한 마음으로 바치셨습니까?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에 순응하며 흔쾌히 자신을 내어놓았다고 생각하십니까? 교황님의 기도 네트워크를 통해 교황님께서 당부하시는 기도는 거르지 않으셨습니까? 이달의 기도지향에 담긴 세상과 이웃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하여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생각하신 적이 있습니까? 당신의 삶과 활동이 주님의 뜻에 맞는 것이라고 느끼십니까? 교황님의 기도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기도의 사도로서 당신의 삶과 봉사활동을 점검하십시오. 예수님의 협력자로서 그분의 사명 완수를 위하여 무엇을 할 것인지 구체적인 방안을 찾아보십시오.